캠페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OWCS 코리아 스테이지 2 5주차 데이 2로 인사드립니다. 진행의 박한돌 도움 말씀의 홍현석, 문창식 두 해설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얘기하죠. 뭐 힐 밴이라든가 아니면은 포화에 같이 뛰어준다던가 이거 외에는 기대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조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 리신이랑
포즈. 예.
예.
예, 근데 약간 조짐이 있긴 했죠 아까부터.
네네네.
그 들어가기 전부터 약간 그 선수들이 세팅을 한 점검하는 모습들이 있었어가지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오늘 캐스터님 이제 처음 오셨다고.
제 탓이라는 거예요?
아니요, 환영식을 이렇게 또.
아, 네네. 아, 깜짝이야.
예. 아니 왜 이렇게 놀라세요?
처음 봤는데 험한 말 하는 줄 알았네.
아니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유, 깜짝 놀랐네.
아, 왜 이렇게 놀라세요? 아니 환영식.
아, 이게 텃세라는 건가?
채팅창 반응이 좋은데 피해의식 합격이라고 시작부터 기싸움 좋다고.
아유, 네네. 네네네. 편하게 해라, 편하게. 문창식 바프 포카 기원 1일차.
어!
바프 포카가 그 바디 프로필 그거예요?
갖고 싶진 않으시대요.
근데 왜 기원하시는 거예요?
아!
아, 그냥 저의 그런 수치심을 자극하시고 싶으신 건가
아.
그러니까 치어풀분도 저랑 같은 마음이군요.
봐요.
나만 아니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저도 드릴 생각 없거든요? 참나, 내가 언제 준대요? 오, 찍을 생각도 없는데.